다음에 생성할 footprint는 엠 오이육칠 이피가 되겠습니다. 바로 Molex 커넥터인데요. 이 핀짜리로 구성이 되어 있는 Molex 커넥터에 대한 footprint를 생성하도록 하고요. 핀 피치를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까요? 핀 피치는 이 점 오 밀리미터가 되겠죠. 그리고 max lead diameter는 영 점 육이 되겠지요. 자, lead의 굵기는 영 점 육 파이, 영 점 육 밀리미터가 될 것입니다. Max lead diameter가 영 점 육 밀리미터고 여기에 영 점 이오 밀리미터를 더해서 우리는 최소 드릴 사이즈 영 점 팔오를 계산을 했습니다. 이 영 점 팔오 드릴 사이즈를 밀 단위로 환산을 해보면 삼십삼 점 오 밀리미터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드릴 사이즈를 삼십육 드릴 사이즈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강좌 설명에서는 제가 삼십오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삼십육으로 하겠습니다. OrCAD 라이브러리에 저장이 되어 있는 패드 stack이 삼십육 디가 있습니다. 또한 모양이 서클과 square 타입이 있는 패드 육십 서클 삼십육 디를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패드 사이즈는 이제 minimum drill size에 영 점 일 환형 최소 환형 링 사이즈 곱하기 이 한 영 점 일과 레벨 A 값, 최소 제작 허용량 레벨 A 값 영 점 육을 더해서 즉 영 점 칠을 더하면 일 점 오오가 되죠. 이것을 밀리미터 밀 변환기로 변환을 해보면 자, 육십일 밀리미터 됩니다. 즉 일 점 오오 밀리미터에 삼십구 점 삼칠을 곱해주면 우리가 밀로 환산을 할 수가 있죠. 따라서 육십 패드 사이즈는 육십 밀리미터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고, 이제 body 사이즈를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body 사이즈는 자, X축이 칠 점 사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C값입니다. C값 이 핀일 경우에 C값이 바로 X축 width가 되겠죠. 자, 그래서 자, 몸체의 width는 C값 칠 점 사 밀리미터를 여러분들이 빠르게 가져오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height에 해당이 되는 Y축 값은 얼마입니까? 바로 사 점 구 밀리미터가 되겠죠. 따라서 사 점 구 밀리미터의 자, 높이 값과 칠 점 사 밀리미터의 X축 값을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몸체를 그리기 위해서는 이제 이 지점에 바로 이 부분이죠, 여러분. 이 부분의 좌표값을 빠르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자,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렸지요. 그래서 일 번 핀을 기준으로 해서 자, 자, 요 X값 이 점 사오를 계산하는 방법은 바로 칠 점 사 C값에서, 그렇죠? C값에서 핀과 핀 사이의 거리에 해당이 되는 A 값을 빼주고 그것을 이를 나눠주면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점 사오라고 하는 값은 어떻게 나왔나요?
A값, C값, 자, C값 칠 점 사에서 칠 점 사에서 A값 이 점 오를 빼면 되죠. 빼고 이것을 이로 나눠주면 바로 이 점 사오 좌표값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위쪽으로 향하는 Y값은 어떻게 계산을 하나요? 바로 아래 측면도를 보시면 되는데요. 이 Y값은 일 점 팔이라고 하는 것은 일 점 팔영은 어떻게 나온 건가요? 사 점 구에서, 그렇죠? 자, 이 길이 사 점 구에서 얼마를 빼주면 되나요, 여러분? 바로 요 값은 일 점 팔이라고 하는 값은 요 핀의 중심에서 뒷부분의 거리, 이 부분이 바로 일 점 팔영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바로 이 값을 빼주면 되죠. 자, 이 값이 얼마입니까, 여러분? 삼 점 일이죠. 사 점 구에서 삼 점 일을 빼주면 일 점 팔을 계산할 수 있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점 사오, 일 점 팔이라고 하는 좌표값을 빠르게 얻을 수 있지요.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은 이제 Molex 이 핀짜리 커넥터 오이육칠 커넥터에 대한 footprint를 여러분들이 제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해볼까요? 파일에 New를 선택합니다. 파일에 New. 자, 그러면 스위치 육오 이피 드로잉 파일을 저장할 거냐 라고 물어보죠. Yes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New Drawing 팝업 메뉴에서 이제 경로는 우리가 최초에 설정을 해 놨기 때문에 C 드라이브에 ATmega 일이팔 모듈 Symbols에 저희가 저장하기로 했죠. 그대로 최초에 여러분들이 연속적인 작업을 할 때는 한 번만 작업을 해 주시면 그 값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 오이육칠, 그렇죠? 다시 이피로 저장하기로 했었죠. 대소문자는 구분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하시고요. 그리고 패키지 심볼을 작성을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경로 설정은 이미 되어 있고 생성할 부품의 이름 엠 오이육칠 다시 이피, 그렇죠? 그리고 드로잉 타입은 생성할 데이터의 타입을 설정하면 되는데 패키지 심볼 그리고 OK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setup에서 design parameter를 실행을 해서 여러분들이 환경 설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연속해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 설정 값이 그대로 유지가 되었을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반복적인 학습을 위해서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setup의 design parameter 사이즈에서 user unit은 밀리미터, 사이즈 에이포, accuracy, decimal place 소점 세 자짜리까지 표현을 하고 extent에 마이너스 팔십, lower y에 마이너스 팔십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OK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핀 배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toolbar에 바로 add pin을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이것을 add pin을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메뉴에 레이아웃에 레이아웃 메뉴에 여러분들이 pins를 선택을 하셔도 되죠. 자, 그래서 클릭하시고요. 오른쪽에 컨트롤 패널의 Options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에서 pad stack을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Pad stack은 pad 우리가 육십 서클 삼십육 디를 사용하기로 했었죠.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치시면 패드 육십으로 시작하는 pad stack들이 필터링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패드 육십 서클 삼십육 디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드 육십 서클 삼십육 디를 선택을 해서 오케이를 눌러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X축 왼쪽으로 이 점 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이제 핀 pitch를 우리가 확인해 본 결과 이 점 오 밀리미터였었죠. 두 개의 핀을 배치하기 위해서 자, 팔레트에서 X축으로는 pad stack의 개수는 몇 개죠, 여러분? 두 개이고요. 그리고 spacing은 이 점 오죠. 핀 pitch는 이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order는 왼쪽으로 left를 선택을 이번에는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핀 number는 일 번, 그렇죠? 그리고 하나씩 증가해서 다음 핀은 이 번이 되겠지요. 자, 이렇게 하고 우리가 command 창에 X 영, 영 엔터를 딱 치면 이제 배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done 하고요. 제가 이 부분을 확대를 해 볼게요. 자, 이와 같이 두 개의 핀이 배치가 됐지요. 우측에 있는 것이 일 번 핀이지요. 그렇죠? 그리고 좌측에 있는 것이 이 번 핀입니다. 일 번 핀의 정의는 설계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해 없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배치가 됐고요. 이제 pad stack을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일 번 핀을 서클이 아닌 square 타입의 패드로 교체를 해 줌으로써 이것이 일 번 핀이다 라는 것을 확실하게 나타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ad stack을 교체하는 방법은 바로 메뉴 Tools의 pad stack의 Replace가 되겠습니다. Replace 클릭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컨트롤 패널의 Options 부분에서 Old and New 를 선택한 후에 교체할 패드 핀 번호 일 번을 입력한 후에 Replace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먼저 Old and New를 먼저 설정을 해볼까요? Old를 클릭을 해서요. 점점점을 클릭을 해서 패드 육십 서클 삼십육 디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Old and New 새롭게 교체할 것은 패드 육십으로 필터링 해 주시고요. Square 타입의 패드 육십, square 타입의 삼십육 디가 있죠. 이것을 선택을 해서 자, 이전 것을 이후 것으로 교체하겠다. 그래서 서클 타입의 pad stack을 square 타입의 pad stack으로 변경하겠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핀 number는 일 번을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Replace 버튼을 눌러주시면 pad stack 일 번 pad stack이 square 타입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silk screen top, assembly top을 작성을 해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이전 스위치 육오 이피 footprint를 작성할 때는 제가 assembly top부터 그렸지요. 그렇지만 assembly top을 먼저 그리든 silk screen top을 그리든 순서는 상관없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silk screen top부터 한번 작성을 해 보도록 할게요. 메뉴 Add의 라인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컨트롤 패널의 Options에서 Active Class and Subclass를 여러분들이 빠르게 수정해 주셔야 되겠지요. 클래스는 Package Geometry, 부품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Package Geometry를 클래스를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Subclass는 바로 silk screen top부터 그리기로 했죠. 따라서 silk screen top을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line lock은 구십 도로 해 주시고요. 그리고 라인의 width는 우리가 영 점 이 밀리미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여러분들이 command 창에 우리가 미리 계산을 해 놓았던 좌표들을 차례대로 입력해 줌으로써 여러분들이 silk screen top 몸체를 그릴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데이터시트 분석한 슬라이드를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지요. 자, 여러분들께서 시작 지점, 좌표점, 그렇죠? 자, 여기에서 x 이 점 사오, 일 점 팔 그리고 상대 좌표로 y축으로 이제 라인을 그리면 되겠죠? I Y 사 점 구, 그렇죠? 마이너스 사 점 구, 그리고 이제 x축으로 반대쪽으로 그려지니까 어떻게 그립니까? 이렇게 ix 마이너스 칠 점 사, 그리고 이제 iy 어떻게 사 점 구, 그리고 ix 칠 점 사 하면 이와 같이 부품의 외형을 그릴 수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chamfer 기능을 이용을 해서 모따기를 해주면 되겠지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요. 좌표점을 입력을 해볼까요? X 한 칸 띄고 이 점 사오, 그리고 한 칸 띄고 일 점 일 점 팔이 되겠죠? 자, 그러면 바로 이 점, 그렇죠? X 이 점 사오 그리고 Y 일 점 팔 값을 우리가 이제 좌표점을 찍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상대 좌표로 아이와이 한 칸 띄고 마이너스 사 점 구, 자, 내려오고요. 그렇죠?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좌측으로 가야 되죠. 그러니까 x 값이 마이너스 값으로 가는 거죠. 따라서 ix, 자, 한 칸 띄고 마이너스 칠 점 사 엔터 치시면 이제 그려졌고요. 그 다음에 다시 iy 한 칸 띄고 이제 사 점 구 해서 위로 올라가면 되죠. 엔터. 그리고 이제 ix, 자, 한 칸 띄고 칠 점 사, 칠 점 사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그려진 거죠, 여러분. 자, 이렇게 여러분들 그린 다음에 에프 육 또는 오른쪽 마우스 버튼 알엠비 down 해주시면 이제 silk screen top을 일 단계 여러분들이 그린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작성한 후에 이 번 핀 옆 모서리를 깎아주기 위해서 메뉴 Dimension의 chamfer를 선택을 해 주시면 돼요.
자, 메뉴 Dimension의 chamfer 모따기를 위해서, 그리고 이제 컨트롤 패널의 Options 부분에서 Trim Segment, Trim Segment의 First를 일 점 사로 선택을 해 주시고 chamfer angle은 사십오 도로 선택이 되어 있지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옵션 설정한 후에 여러분들이 이 번 핀 옆 모서리 부분을 드래그해서 chamfer를 실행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클릭, 드래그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모따기가 완성이 됐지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Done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silk screen top을 우리가 그렸고요. 자, 이제 같은 방법으로 Package Geometry의 Assembly Top도 작성할 수 있습니까? 해볼까요, 여러분? 메뉴 Add의 라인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컨트롤 패널의 Options에서 Active Class and Subclass를 변경을 해 주셔야 되겠죠. 클래스는 Package Geometry, 그리고 Subclass는 Assembly Top. Assembly Top은 sky blue 컬러로 되어 있죠. 그래서 빠르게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찾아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좌표점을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자, X 한 칸 띄고 이 점 사오 한 칸 띄고 일 점 팔 엔터 해서 자, 시작 지점의 좌표점으로 이동을 시킨 후에 자, 아이와이 한 칸 띄고 마이너스 사 점 구 엔터, 그리고 아이엑스 마이너스 칠 점 사 엔터, 그리고 아이와이 한 칸 띄고 사 점 구 상대좌표로 그려줍니다. 그리고 아이엑스 한 칸 띄고 칠 점 사 엔터 이렇게 해주시고 단축키 에프 육을 눌러서 Done 해주시고요. 자, 이제 이 번 핀에 chamfer 기능을 이용을 해서 모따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Dimension Chamfer를 선택을 해주시고 Trim Segment는 First 일 점 사, 그리고 chamfer angle은 사십오 도, 이전에 설정해 놓은 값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클릭, 드래그해서 모따기 할 부분을 포함이 되도록 드래그한 후에 chamfer를 실행해 주면 되겠죠. 오른쪽 마우스 버튼 Done 해서 우리는 Assembly Top까지 그려 주었지요. 자, 이제 Place Boundary Top을 작성해 주셔야 되는데요. Place Boundary Top은 이번에는 우리가 Z Copy Shape을 이용을 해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메뉴 Edit에 메뉴 Edit 들어오세요. Edit에 Z Copy Shape을 선택을 해 줍니다. 자, 그리고 컨트롤 패널의 Options에서 Copy to Class 그리고 Subclass 부분을 선택을 해 보도록 할까요? 자, Copy to Class and Subclass는 자, 첫 번째는 클래스는 Package Geometry 선택해 주시고, 자, 그리고 Subclass는 Place Boundary Top을 선택해 줍니다. 자, Place Bound Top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즉 카피할 대상을 클릭하면 부품 영역이 작성이 될 텐데요. 자, 바로 이것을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안이 꽉 채워졌죠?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렇게 해줌으로써 우리는 이제 Place Boundary Top까지 쉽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Done 해주면 Place Boundary Top. 자, 됐죠 여러분? 자, 이제 Silk Screen Top Reference와 Assembly Top Reference를 작성하시면 되겠지요. 자, 메뉴 레이아웃에 이제 Labels 들어가고요. Reference Designator. 자, 요것을 선택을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께서 메뉴 레이아웃에 Labels에 그렇죠? Reference Designator를 선택을 해서 우리가 labeling 작업을 해도 되고, 이 toolbar에 있는 바로 알 원이라고 하는 단축 아이콘을 바로 클릭을 해도 여러분들이 작업을 빠르게 할 수 있겠지요. 메뉴 레이아웃에 Labels의 Reference Designator를 선택을 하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컨트롤 패널의 Options에서 이제 Class and Subclass를 변경을 해 보도록 할까요? Active Class and Subclass 부분을 클래스는 Reference Designator, 그리고 Silk Screen Top부터 작업을 해볼까요? Silk Screen Top Subclass를 하고 text block은 우리가 삼으로 하겠습니다. 텍스트의 사이즈를, 자, 그리고 이제 이것은 커넥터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 바깥쪽에 자, 클릭을 하고 자, J 물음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J 물음표. 자, 그리고 이제 같은 방법으로 Assembly Top의 reference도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시고 Next를 클릭을 한 다음에 안쪽에 클릭을 하고 Reference Designator의 Subclass를 Assembly Top으로 변경을 해 주셔야 되겠죠? Assembly Top으로 변경을 하고 안쪽을 클릭을 해서 J 물음표로 해 주시면 되겠죠? 오른쪽 마우스 버튼 Done 해 주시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저장하시면 됩니다. 파일에 Save 해 주시면 우측 하단에 보시면 이제 엠 오이육칠 다시 이피 드로잉 파일이 디스크에 저장이 됐고, 그렇죠? 그리고 엠 오이육칠 이피 피에스엠 파일이 created, 생성이 됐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두 번째 Molex 오이육칠 이피 footprint까지 생성을 완료했습니다.